안녕하십니까, 물모닝입니다. 비가 오는 가운데 날이 밝고 있습니다. 가을이고 또 비도 오고 그러니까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, 요즘 또 코로나가 기승을 떨치고 있으니까 각자 개인 위생은 각자 개인이 챙기시고, 그리고 그렇습니다. 이게 이 사건의 본질은 이 Y자 나무 아래에서 어떻게 보면 유인한 겁니다. 저도 이거랑 비슷한 경험을 젊었을 때 했었는데, 저는 무슨 경험이었냐면 친한 사람이 있었습니다. 근데 그 사람의 여자를 제가 꼬셨다고 생각해가지고, 근데 저는 그 여자에 대해서 아무런 감정도 없었는데, 근데 어느 날 갑자기 A라는 친구 말고 B라는 친구가 불러내서 술 마시러 갔는데 그게 함정이었습니다. 뭐 고수부지에서 한 5명 정도 그쪽 저 혼자 나갔는데, 근데 저는 그때나 지금이나 좀 깡다구가 있어가지고 정면으로 맞서가지고, 그러니까 당사자가 그냥 싸우고 있고 나머지 4명은 상관없으니까 그냥 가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1대1이 되니까 제가 그러니까 유리하지도 불리하지도 않고, 그러니까 치열하게 싸우니까 가가지고 어쨌든 간에 그런 선에서 뭐 조금씩 상처나고서 끝났습니다. 근데 손정민 군은 이 마음이 여려가지고 그 배터리가 2%밖에 안 남았다는 말에 긴가민가 여기까지 갔고, 뭐 이유 어쨌든 간에 여기서 사건이 벌어지는데 이 앞에서 구경을 한 건지 아니면 지시를 한 건지 모르는 사람이 지켜보고 있었죠, 여기서. 그럼 이 사람들은 <clears throat> 사람으로서의 기본적인 거, 일단은 그 행위를 말지 않았고 구경만 하고 있다가 헤어졌습니다. 그 사람들이 대한민국 사법체계에서 아무런 책임도 안 지고 지금까지 그냥 살 수 있다는 것은, 이건 저는 사법체계가 무너졌다고 보는 겁니다. 근데 대다수의 사람들은 뭐 언론에서 그 알도 그렇고 여러 방송에서 그것을 믿고서 그냥 젊은 사람 하나가 술 먹고 객기 부리다가 죽은 거다, 이렇게 방향이 흘러가가지고 참 그것 좀 참 아쉽습니다. 어제는 이런 생각만 하면 진짜 목이 메입니다. 그 누구도 타인의 생명을 뺏을 권한은 없거든요. 또 그래서도 안 되고. 근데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이것을 해결해 나가는 모습이 참 막막하고 그렇습니다. 이 국구로서는 정상적으로 되어 있네요. 방향도 맞고 그 원래 모양이고 실루엣도 나타나고.
어제는 여기서 가가지고 물 갈라지는 곳에 가가지고, 그러니까 이 물이 한강이 휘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새빛둥둥섬에 있는데도 상관없이 아래서부터 쭉 밀고 올라와가지고 교각에서 39번 교각에서 30m 지점 정도 되는 곳에서 여기 벽을 맞고 이렇게 올라갑니다. 이렇게, 이렇게. 그러니까 아래에서 휜 부분에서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를 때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찍었는데, 그러니까 페트병이 이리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여기서 갇힙니다. 이 세력이 세면은 갇혀가지고 여기서 있다가 이 역류가 풀릴 때 같이 내려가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현상을 찍었고, 그리고 또 바람이 좀 많이 부니까 여기서 찍었고, 바람 피해가지고 잠깐 짧게 찍었고, 그리고 이쪽에 와서 구명환 하고 운동화가 벗겨질 수 있는 게 여기가 180에 20cm 정도 9배밖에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높낮이가 완만하니까 여기서 배를 대고 구명환을 던져가지고 끌어당길 때 이 신발이 지면에 다, 끝이 신발 지면에 닿으니까 신발은 쉽게 벗겨집니다. 그러니까 신발은 여기 있었으면 유실됐다고 봐야죠. 물 흐를 때까지 내려갔을 거고, 그 양말 그 오염도가 여기가 뻘입니다 지금. 그러니까 여기서 쓸어 내려가면서 흙이 묻어가지고 그런 형태가 나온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, 그리고 여기 통깨굴에 CCTV가 있는데, 아니 국가기관에서 서초구청인지 한강사 본부인지 모르지만 뭐 확실하게 뭐 거기 라벨이 찍혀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런데 CCTV가 이쪽에 하나 있고 이쪽에 하나 있습니다. 신형이고 구형이고. 그러니까 이쪽 벽을 피해서 화각을 비치려면은 이쪽을 못 찍습니다. 아무래도 벽에 걸리니까. 그러니까 약간 그 방향을 돌리겠죠. 그러니까 이쪽이 많이 씹힙니다. 이쪽에 지금 훼손된 거는 의도적으로 돌리게 돼 있죠. 설치하는 기사분도 벽에 나오면 안 되니까 약간 방향을 틀 겁니다. 그럼 화각이 이렇게 되죠. 나무까지 해서 이렇게 정도. 지금 있는 거는 좀 넓고, 좀 이쪽 벽에 나와 있기 때문에 좀 나와, 이 비가 떨어지는 곳 안쪽이 아니라 밖에 나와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방향을 비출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. 모르죠. 나중에 이건 수사해 봐야 하는 거고, 일단 이런 의혹에 대해 말씀드렸고, 그리고 여기 제초 작업하고 시끄럽고 또 바람도 많이 불어가지고 그냥 저쪽 반포 아파트 있는 공원에 가가지고 작은 공원에 가서 유치원 있고 학교에 초등학교 있는 데 가서 잠깐 쉬다가 다시 왔는데도 마찬가지더라고. 시끄럽더라고요. 작업하신 거 쉬셔가지고 여기서 또 다시 찍을까 했는데 다시 또 작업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서 철수했습니다. 집에 와가지고 뭐 이것저것 보다가 CCTV KBS 있길래 그 옛날에 그냥 생각했던 것을 그대로 말씀드렸습니다. 뭐 제가 그 양반의 행동 패턴이 전에부터 생각했던 거 그런 거를 다 종합적으로 봐서 그냥 제 생각만 말씀드린 겁니다. 그게 뭐 정답은 아닐 텐데 그래도 제가 느끼는 거 그대로 그냥 솔직하게 뭐 보탬도 없이 뺨도 없이 그냥 그대로 말씀드린 거고, 지금 또 다시 비가 오니까 팔당댐 방류량이 참 어떻게 될지 그것도 참 그런데, 일단은 오늘은 저도 조금 개인적인 시간을 좀 갖고 천천히 나가보려고 계획 중입니다. 오후에 나가보려고 그러고, 진짜 한숨만 나옵니다. 진짜 이게. 그래도 때 됐다고 배는 꾸르륵거리네요. 참 사람 몸이 참 뇌는 안타깝고 한데 아래에 있는 배는 또 야 이놈아 때 됐다고 밥 넣으라는 식으로 꾸르륵 뜨네요. 참 사는 게 뭔지 참 그렇습니다. 이게 뭐 국회청원도 이제 거의 이제 막바지에 받고 이제 조금만 힘을 보태면은 될 것 같은데 어느 선에서 잘 해결될지 참 그렇습니다. 비가 많이 오니까 다들 모두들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도 활기차게 됩시다. 화이팅! 양 끊습니다.